자, 보디빌딩 플러스 구십 킬로그램 박근우 선수로 무대가 시작됩니다. 어, 어마어마한 사이즈입니다. 시합 체중이 백십오 킬로그램에 가깝습니다. 박근우 선수입니다. 자, 거대한 사이즈와 함께 박근우 선수, 국내 헤비급 보디빌딩의 미래라고 불려지고 있는 선수 중에 한 명이죠. 특히 측면 하체에서는 어, 정말 압도적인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자, 물론 본인의 팔십오 퍼센트 정도의 다이어트 수준으로 무대에 올라서 개인적으로 많이 아쉽다고 얘기를 했지만 사이즈만큼은 정말 이 선수가 추후에 보여줄 수 있는 것이 정말 박근우 선수 정말 어마어마한 사이즈입니다. 다음 선수 이십구 번 이건희 선수입니다. 플러스 구십 킬로그램 두 번째 선수 이십구 번 이건희 선수입니다. 어우, 엄청난 사이즈 볼륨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건희 선수 계속해서 posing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Back double biceps 포즈까지. 자, 플러스 구십 선수들 정말 헤비급 바디빌더다운 엄청난 볼륨감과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황철순 선수가 되겠네요. 여러분들이 기다려오셨습니다.
리우 아빠입니다. 칠십팔 번
정말 많이, 정말 많은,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황철순 선수입니다. 자, 드디어 나옵니다. 보디빌딩 팬츠와 함께 무대에 올랐습니다. 어, 어마어마한 사이즈네요. 하체에서도 와, <laughs> 말이 안 나옵니다. <laughs> 상체 매스감은 오픈 바디빌더를 연상케 합니다. 자, 이 세 명의 선수 정말 훌륭한 무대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누가 황철순 선수의 하체가 약하다고 했나요? 정말 꽉 찬 모습입니다. 어, 급하게 다이어트를 했지만 그 안에서도 확실하게 준비된 황철순 선수입니다. <laughs>
네, 플러스 구십 체급 선수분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자, 플러스 구십 선수들 비교 심사가 있겠습니다.
정말 하나의 쇼를 보는 듯한 멋진 무대 보여주신 세 선수입니다. 네, 그럼 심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교 심사가 진행됩니다.
칠십칠 번, 칠십팔 번 스위치.
어, <laughs> 예, 그래서 그간의 라이벌 관계는 있고, 어,
너무 보기 좋죠?
Quarter turn right.
정말 대단합니다.
Quarter turn right.
Quarter turn right. 어,
Quarter turn right.
자, quarter turn 심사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Face front.
Face front, 자, 규정 심사입니다.
Front double bicep.
자, front double biceps입니다. 선수들 보셨죠? Front double biceps고요.
Relax. Front lat spread.
아, Front lat spread 포즈입니다. 아, 정말
Relax.
세 명의 선수 모두 어, 엄청난 <laughs> 근, 볼, 근육의 볼륨감을 지, 아, 사이드.
Side chest.
박근우 선수 측면 하체 보세요.
Relax.
김남희의 그런 측면 하체가 사실 연, 연관, 연상이 될 정도로 박근우 선수의 측면 하체는 어마어마합니다.
Back double bicep.
자, back double biceps 포즈. 아, 박근우 선수 등, 등 너비감이,
And relax. Back lat spread.
자, back lat spread입니다. 자, 급하게 시합을 준비했지만 세 명의 선수 모두 큰 격려 부탁드립니다. 자,
And relax. Side triceps.
Side tricep 포즈입니다. 냉철한 평가가 아니라 이 자리에서는 여러분들 분석과 그런 해설이
And relax.
더해집니다. 하체에서는 확실히 박근우 선수의 사이즈가 훌륭하지만 또 황철순 선수 그만큼 다이어트가 준비가 그래도 되어 있습니다.
Abdominal and thigh.
자, abdominal and thigh입니다.
And relax. Most muscular.
자, favorite most muscular 이 세 명의 선수 관중들을 뜨겁게 열기를 뜨겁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아, 어마어마합니다. 헤비급 무대, 플러스 구십 킬로그램 무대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세 명의 선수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마지막 세 명의 선수 멋있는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선수 전원 고생하셨습니다.
자,
저희 퇴장하지 마시고요. 무대 위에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세 명의 선수 이렇게
얼마나 뜨거운 경기를 보여주셨으면 정말
비교 심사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과연 어떻게 될지.
여러분들 정말 하나의 쇼를 본 것 같지 않으세요? 저희 고생한 선수에게 뜨거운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세 명의 선수
네, 저희가 포즈다운을 보려고 했는데 이미 충분히 본 것 같아서 바로 순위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순위 발표가 있겠습니다.
이천이십일 엠비씨 리저널 강원 보디빌딩 플러스 구십
과연 어떤 선수가 삼 위부터 발표되겠습니다.
삼 위입니다. 칠십칠 번 박근우 선수 축하드립니다.
박근우 선수 삼 위를 기록합니다. 아무래도 근육, 근육의 사이즈나 모양보다는 다이어트가 완벽하게 준비되지 못했던
네,
것들이 가장 큰 문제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 위입니다.
아,
네, 이십구 번 이건희 선수 축하드립니다.
흔쾌히 네, 이승철 클래식에 와준 박근우 선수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건희 선수 이 위 기록했습니다.
네, 이천이십일 엠비씨 리저널 강원 플러스 구십 체급 일 위는 황철순 선수 가져갑니다.
대망의, 대망의 일 위입니다. 황철순 선수입니다. 오버롤전에 진출합니다.
얼굴이 반쪽이 되셨어요.
황철순 선수 오버롤전에 진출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저희 단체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디빌딩 플러스 구십 킬로그램 체급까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